천년 퍼즐이 완성되자 봉인되었던 어둠의 유희가 깨어났다. 탄생 이십 주년 기념 대전.
저기 맨 뒷자리 창가에 앉은 녀석.
누구였더라? 카미라고?
수수께끼의 실종 사건.
그 후로 아무 소식도 없고?
여, 여긴
다섯 명 모두 행방불명됐대.
그리고 이 세계에서 단 한 사람, 파라오의 영혼을 담은 그릇으로 선택된 자가 바로 유희.
퍼즐을 복원시킨다.
천년 퍼즐 조각.
최강 duelist들이 돌아왔다. 우리 영역에 초대하지. 차원 영역 듀얼에 파라오의 그릇이 유희 차원의 저편으로 보내주지.
난 반드시 소중한 친구를 되찾겠어! 나와라! 블랙 매지션!
그까짓 힘이 천하에 나한테 통할 줄 알았네? 주제넘게 나한테 도전한 거 후회하게 해주마!
극장판 유희왕 더 다크사이드 오브 디멘션즈.